할렐루야. 캐나다 동부지방에 속한 모든 교회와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이번 우리 캐나다 동부지방에서 황현숙 교수님을 모시고 성서의 영성의 문제를 함께 다루면서 여러분에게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은혜 받으시고 함께 사랑을 나누실 수 있는 복된 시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여러분들을 초대합니다. 감사합니다.
성서를 볼 때마다 모른다 해서 시작을 합니다. 오늘 모른다 해서 시작하는 순간 다른 말씀과 다른 의미를 하나님께서 주신다는 거죠. 성서는 지금도 살아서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께서 그때의 그 이야기를 통해서 지금 나를 부르시고 계시고 나에게서 올바른 응답을 듣기를 원하십니다.